안녕하세요. 가정의 행복을 전달하는 물류업에 종사 중인 이창수 대리라고 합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이제 고객사의 주문을 받아서 그 가정과 그다음에 고객사에서 요청하신 매장에 주문된 물건들을 납품하고 있는 물류 창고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평소에 손목이랑 발목과 허리가 제일 많이 부담되고 있어요. 가족력에 조금 허리 쪽이 많이 안 좋은 부분이 좀 있어갖고 제일 꼽자라고 하면은 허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솔직히 처음, 이거 사실대로 말씀드려도 되나? 처음 본 순간은 이거는 좀 작업할 때 많이 불편하지 않을까, 착용을 해야 될 것들이 많다라는 점, 그리고 이게 얼마만큼 일할 때 효율성을 내줄 수 있을까, 난 작업하는데도 힘든데 이것까지 착용하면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. 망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마감이나 이런 부분이 좀 꼼꼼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스포츠 의류랑 다른 것들에 비해서 허리 부분에 탄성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제품은 짱짱하고 탄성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워낙 허리가 안 좋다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로 허리를 좀 뒷받침해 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, 훨씬 생각했던 것보다도 어깨와 허벅지, 대퇴부를 잡아주니까 오히려 허리를 더 견인해 준다는 느낌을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. 제가 일하는 업 특성상 재고 실사를 한 번씩 들어가면 하루에 10,000보에서 20,000보 정도는 많이 걷는 것 같아요. 창고에서 워낙 걷는 일도 많고, 이 어시스트 기어를 차고 재고 실사를 해보니까 아, 이게 정말 저희한테 많은 도움을 주는구나. 허리에 좀 무리가 좀 많이 덜 가고, 그리고 평소에 약간 좀 저 자체가 구부정한 상태를 많이 갖고 있는데 오히려 이걸 착용했을 때 좀 허리를 좀 쉬게 되고 자연스럽게 교정이 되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겨울에 대한 부분, 저희가 냉동 창고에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외투를 입고도 이걸 착용했을 때 저한테 불편함은 없을까, 이게 또 나한테 또 방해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겉옷을 입은 상태에서 또 어시스트 기어를 입으니까 제품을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전혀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예, 오히려 저는 이거를 현장 직원분들한테 한 보급을 해서 이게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저한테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